자, 오늘 해볼 거 빛고양이 유미. 너무 두근두근거린다. 아, 템 바뀐 게 솔직히 난 빛고양이 유미가 너무 좋아. 사실 그 유미 미드 유미 하시는 분 그분 걸 보고 너무 즐거워 보여서 어제 하루 종일 뭔 템을 가야 할까 고민한 결과 난 빅데이터 고양이를 하겠다.
어, 어떤 어떤 템이 나올까 궁금하긴 한데 뭐 알고 싶지가 않아.
후후후. 이 녀석. 너 이 새끼 너 우리 팀 건드리기만 해 가섰어! 죽여버리겠어! 이런 이런 유미가 해냈군. 정글러를 이겨버렸는가 유미요. 이거 이거 고양이 한 걸음 다가오지고 있어. 팔 분템 점화석. <laughs> 유미 점화석.
어?
제접하러 왔다.
그러니까 저러고 이제 다시는 안 들어온다.
난 슈퍼 빛고양이가 될 거야. 딜교를 하시자고요. 꼬우시면. 예? 꼬아요 꼬아요 꼬아요. 배리어! 공짜 제어와드 개도다제. 유미가 간다.
어, 확실히 빠른 거 같지.
너희 못된 놈의 새끼 이거 일로 와 이 자식아. 해치웠다. 내가 이겨냈다. 어이 어이 애니, 이 녀석은 유미의 힐량을 뚫지 못했던 것 같구나. 애석하군.
어이쿠야.
한타까지 하게?
뭐 앞,
힐, 힐 제발 안돼. 하필 만나도 애니. 잠깐만요.
뭐야 이거 광해검 들어갔나?
나 뭔가 이상하다 했거든. 벌써 치감이야? 제가 맞아두고 있을게요. 하세요.
구해줘! 구해줘!
오지마, 어. 어.
가! 가! 가 빨리! 좋았어!
아!
난 간다!
저 존냥이! 존냥이 새끼 저거.
<laughs> 난 간다! 이러지 마! 내가 집을 지켜줄게 친구야.
어, 히버야 가라. 평타 한 대만 치면 돼. 평타 한 대만.
저 탱인데요? 끌든가.
한 대만 더. 아! 아깝다. 존냥이 암살할 수 있었는데.
후후후 회복. 배리어! 후후후후후. 후후후후. <laughs> 피한다. 피한다. 후후후후. 힐. 배리어. 하하하하. <laughs> 잡아보든가. 꼬움 치든가. 꼬우면 치시라니까요? 예?
오! 너 뭐야?
배리어!
너 뭐야? 마오카이. 오!
당신에게 얼음 고양이가 함께해요. 당신 나랑 크기 똑같네요.
뭐야 이거? <laughs>
고양이.
고양이 좀 많이 큰데?
짬타 이거, 짬타 이거.
뭐야, 근데 내려가니까 조금 안 돼?
커, 이 자식아.
우리 바다용, 우리 바다용이야.
큰 거야, 이 자식아.
바다용을 먹지 않으련?
바, 바람이에요, 이 사람아.
아, 아, 그러니까.
바로는 먹겠다고, 여기서 갑자기? 너무.
이거 바로나트도 뭔가 오 퍼센트 처형딜 들어갈 것 같거든? 에이, 내가 사라져버렸어. 나 어디 갔어?
난 여기 있어.
이거 바로 먹은 의미가 없는데?
도망가, 바론의 마지막 후예.
판테오나, 판테오나 궁으로 째껴! 궁!
궁으로 째.
궁!
너가 마, 너가 마지막
궁 써, 넌. 아.
바론이야. 바론의 마지막 후예, 판테온.
어?
포탑 최, 최, 최악의 십 퍼센트 들어간대요. 내가 보면 내게 도망가. 내가 잡을게 이거. 아, 내가 잡는다고 이 자식아. 이 자식이. 예.
이 양어 처형 뭐야? <laughs>
보셨죠? 제가 캐리했습니다. 이거 이것도.
이거 징세검.
유미 살아남았다.
뒤졌다. 말파야, 너 탱이야 임마. 뭘 뒤져 뒤지기. <laughs> 뺏었어? One, two, three. 피하고. Three. 살려주세요! 제발! 나 태우고 가, 나 태우고 가. 나, 나 버리지마, 버리지마.
파, 물 파, 파, 파.
Cool time, cool time, cool time, cool time 일 초, cool time 일 초!
오! 말파 궁의 모세 기적을 봤어 나 방금. 와. 어? 먹어, 먹고 째껴! 째껴!
다 죽여, 다 죽여. 야, 릴리아는! 야! 니가 쟤 버리면 어떡해! 나 이속이 왜 빠른 거지? 이속, 이동속도 있나? 뭐야, 너네 또 싸워? 나와봐, 내가, 내가, 야, 나와봐. 야, 말로 할게, 말로 할게. 아, 놔봐. 아, 놔봐. 놔봐, 놔봐, 아, 놔봐, 놔봐. 아, 놔봐, 말로 할게. 어, 야, 오야, 나 죽는다, 죽는다. 나와봐. 오, 개꿀 이겼어. 안 돼, 우리 집. 안 돼, 우리 집. 안 된다, 이놈들아. 우리 집은 안 된다, 이놈들아. 억제기 생겼다, 억제기 생겼다. 아주 만족스러워. 어딨어, 저거.
야,
강철의 영약. 얘들아, 고양이 크기 봐. 빗고양이. 완성이다.
근데 게임을 끝내야 돼.
안 돼, 나 가게 해줘.
아,
나 너무 느려. 얘들아, 이거 봐줘. 빗고양이 봐줘.
오, 왜 이렇게 커?
<laughs> 얘들아, 빗고양이 봐줘, 제발.
<laughs> 왜 이렇게 커?
고양이 학대입니다. 그러게.
<laughs> 와, 명예다.
어.
와, 나 삼명예 받았어. 개쩔어.
요, 잘하는데. 야, 아이템 괜찮아?
아.